안녕하세요. 지난 대선이 치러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명태균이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미래한국연구소가 작성한 비공표 여론조사 보고서, 이른바 명태균 보고서가 윤석열 캠프에 전달돼 회의까지 했다고 윤석열 캠프에서 정책총괄 지원실장을 맡았던 신용한 전 서원대 석좌교수가 뉴스타파에 폭로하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윤석열 측에선 대선 경선 이후엔 명태균과의 관계를 끊었다는 입장이지만 경선 이후에도 긴밀하게 정보를 주고받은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여론조사 결과에 따라 윤석열의 일정과 동선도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뉴스타파는 명태균의 비공표 여론조사에 얽힌 비밀에 대해서도 보도했는데요. 조작이 확인된 여론조사는 최소 여덟 차례이며 대부분 가짜 응답자 샘플을 만들어내는 수법으로 조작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그중엔 당내 경선 초반 윤석열이 홍준표에게 뒤지던 지지율 순위가 샘플 조작 후 뒤집힌 사례가 있었던 것으로까지 밝혀졌습니다. 경선 첫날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미래한국연구소가 전국 정치사회 여론조사 결과 보고서라는 제목의 비공표 여론조사 보고서를 작성했는데요. 천사백삼 명 응답자의 답변 결과는 일 위가 윤석열이었고 이 위가 홍준표였습니다. 당시 윤석열이는 고발 사주, 즉 청부 고발 파동에 연루돼 지지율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홍준표는 젊은 층, 특히 젊은 남성들로부터 강한 지지를 얻으며 상승세를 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뉴스타파가 구월 삼일 미래한국연구소가 작성한 여론조사 보고서에 알에스 응답자 원본 데이터를 확인한 결과 해당 여론조사는 응답자 샘플 데이터를 조작한 것입니다. 정상적인 여론조사라면 에이알에스 자동응답 전화에서 모든 질문에 끝까지 답했다고 확인된 응답자 수와 최종 보고서에 적힌 조사 대상자의 숫자가 정확히 일치해야 하지만 전화에 실제 응답을 마친 사람은 천사백삼 명보다 백육십오 명이 적은 천삼십팔 명에 불과했던 겁니다. 실제 천삼십팔 명을 대상으로 한 국힘 대선 후보 적합도 결과를 보면 홍준표가 삼십 점 일 퍼센트로 일 위, 윤석열이 이십구 점 팔 퍼센트로 이 위였으나 가짜 응답자 삼백육십오 명을 끼워 넣으면서 두 사람의 순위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윤석열이 정치에 뛰어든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국힘 당내 경선이 시작된 그해 구월까지 미래한국연구소는 약 오 개월 동안 아홉 건의 비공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그 아홉 건 중 여덟 건에서 조작이 확인됐다는 겁니다. 적게는 이백육십사 건에서 많게는 천오백이십이 명의 가짜 응답자를 임의로 만들어내는 수법으로 실제 알에스 응답 내용을 조작하고 부풀렸다는 겁니다. 비공표 여론조사는 말 그대로 대중에 공개되지 않는 여론조사이기에 여론에 영향을 미칠 수 없는데도 불법을 저지르면서까지 조작한 것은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그런데 뉴스타파는 명태균이 남긴 흔적을 다각도로 분석한 결과 그가 내부 제보자이자 미래한국연구소에서 일했던 강혜경 씨와 나눈 대화 속에서 중요한 실마리를 찾았다고 짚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 명태균 강혜경 통화 녹취록에선 명태균이 그 젊은 아들 있다 아닙니까? 무응답하는 그 개수 올려갖고 이 삼 퍼센트 홍보다 더 나오게 해야 된다라며 윤석열의 지지율을 올리란 지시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명태균이 외부 유출하는 거니까 라고 강조합니다. 그가 외부로 유출한다고 언급한 해당 여론조사는 단 한 건인데 뉴스타파 확인 결과 역시 가짜 응답자를 무더기로 부풀려 윤석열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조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조작된 여론조사 결과를 윤석열 쪽이나 국힘 지지층의 유출해 윤석열에게 유리한 여론을 조성하려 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그 외부가 누구인지는 규명이 요구되는 부분입니다. 또 대선 후보를 선출하는 국면에서 관련 여론조사 보고서가 조작 및 유출됐을 가능성이 만큼 진상규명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를 보면 이재명은 말할 것도 없고 홍준표 입장에서도 목소리를 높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당시 당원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로 치러진 국힘 대선 경선을 보면 홍준표는 윤석열에게 여론조사에서 앞섰으나 당원 투표에서 큰 차이로 뒤지며 대선 후보 자리를 내주지 않았습니까? 홍준표가 탈락하자 국힘 탈당하겠다는 젊은 층도 꽤 많지 않았나요? 이런 사태가 드러난 상황에서도 참고 있을 것입니까? 또 명태균이 미래한국연구소에서 윤석열을 위해 진행한 미공표용 여론조사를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한 의뢰인이 경남 마산 지역 조폭 출신인 황모 씨인 것으로도 드러났습니다. 노컷뉴스 보도에 따르면 강혜경 씨는 황모 씨로부터 여론조사 비용을 법인 계좌를 통해 받았다라고 폭로했습니다. 황 씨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폭력조직을 구성해 유흥업소 사채업, 도박 판경영 등을 하면서 각종 이권에 개입하고 폭력을 일삼은 혐의로 실형을 산 전력이 있는데요. 그전에도 폭력사건으로 집행유예형을 선고받았다가 집유 기간의 범죄를 저질러 실형을 산 것으로 보입니다. 조폭 출신인 황 씨가 왜 윤석열 관련 여론조사를 의뢰했는지, 또 그 비용을 실제로 누가 지불했는지 파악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해당 미공표용 여론조사가 윤석열에게 전달됐으면 기부 행위가 돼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고 당선 후 공직 인사 또는 정부 예산 등 대가성 명목의 지불이 있었다면 수뢰 후 부정처사가 될 수 있어서입니다. 미래한국연구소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오 일 동안 창원 지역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의 신고인은 황 씨였는데 그는 당시 경상남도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미래한국연구소를 통해 제이십 대 대선 및 제팔 회 지방선거 창원시장 여론조사를 의뢰하겠다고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황 씨는 여론조사를 신고한 일이 없고 여론조사 비용도 댄 적이 없다는 입장이라 항변하고 있는데요. 명태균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선거철에 얼굴 한두 번 봤을 뿐이라는 입장입니다. 황 씨가 의뢰한 해당 여론조사가 윤석열에게 보고됐는지는 확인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그 여론조사가 실시된 시기는 윤석열이의 여성가족부 폐지 칠자 공약으로 여론조사에서 앞서 나가다가 김건희와 서울의 소리 간의 일곱 시간 통화녹취 파동이라든지 건진법사를 비롯한 각종 무속인 관련 파동으로 구설이 끊이지 않던 때입니다. 황 씨가 의뢰한 창원시민 대상 여론조사를 보면 윤석열 오십팔 점 삼 퍼센트, 이재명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안철수 육 점 팔 퍼센트, 심상정 삼 점 삼 퍼센트 등으로 윤석열이가 압도적으로 앞선 결과가 나왔는데요. 아무리 창원이 국힘 우세 지역으로 분류된다고 하나 대구 경북이나 경남 서부 지역이 아닌 이상 이 정도의 차이가 난다는 것은 납득하기가 어려운 일입니다. 즉 윤석열이에게 유리한 쪽으로 표본을 손댔을 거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또 김건희와 명태균과의 공천 논의 정황을 보여주는 오빠 전화 왔죠, 잘 될 거예요 라는 통화 음성을 들었다는 증언도 추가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앞서 강혜경 씨가 국정감사에서 폭로한 내용을 들었다는 또 다른 증언이 등장했다는 겁니다. 그 오빠는 윤석열이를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이제 창원지검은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를 위해 삼억 칠천여만 원을 들여 여든한 차례 여론조사를 했다는 의혹을 받는 명태균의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수사하고 있는데요. 창원지검에서 분석 중인 명태균 관련 압수물 자료 중에선 김건희의 통화 음성이 담긴 녹음 파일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면서도 미래한국연구소 전 소장인 김태열 씨는 한겨레 이십일에 나도 들었다. 장소는 김영선 의원 사무실이었다라며 그때 직원들은 그 음성을 모두 들었을 거다. 명태균은 그 음성은 세상에 없다고 얘기하지만 녹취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증언했습니다. 김태열 씨는 자신은 연구소의 바지사장에 불과하고 실소유주는 명태균이라는 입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혜경 씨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경남 창원 의창 지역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김영선이 국힘 공천을 받기 직전 이뤄졌다며 잘 될 거라는 김건희의 발언은 김영선의 공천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MBC 보도에 따르면 김태열 씨는 창원지검에 출석해 강혜경 씨 입장과 마찬가지로 명태균이 여론조사 돈 받으러 비행기 타러 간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강혜경 씨는 국정감사에서 대선 이후 팔십일 회 여론조사로 발생한 비용을 받아내는 대신 김영선의 공천을 받아왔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명태균을 위해 발급한 서울행 비행기표까지 제시했습니다. 그는 제가 결제해서 항공권을 명태균에게 전달했다라며 돈을 안 받아오고 며칠 뒤 창원 의창구 선거를 준비해야 한다고 해서 투입됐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김영선이 국힘 우세 지역구에서 공천받아 당선된 뒤 받은 세비 중 절반을 명태균에게 전달했다는 것이고 이 배경에도 역시 김건희가 있다는 설명입니다. 현재까지 명태균 관련 의혹을 요약하면 이 정도라 하겠습니다. 명태균이 만든 조작된 여론조사 보고서를 윤석열 측에서 활용했는지, 그 여론조사 비용 삼억 칠천만 원을 김영선 등의 대안공천 그리고 국정 권한을 맡기거나 국가산업에 대한 이권 개입 등으로 갚은 것이 아닌지, 이에 권한이 없는 김건희가 모든 것을 주도한 것이 아닌지 등이라 하겠습니다. 신용한 전 교수의 폭로에 대해 전현희 민주당 최고위원은 윤석열 대선 캠프 국힘 핵심 의원들까지 불법 공짜 여론조사 보고서를 인지하고 대선 전략에 사용했다면 윤석열과 국힘은 불법 대선 선거의 몸통이라며 국힘 정당 해산 사유까지 될 수 있는 헌정질서 파괴, 중대 선거범죄 의혹에 대해서 성역 없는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창원지검의 수사에 대해선 작년 십이월 고발된 사건을 검사도 없는 수사과의 사건을 배당하고 방치하다가 올해 구월에야 뒷북 압수수색을 했다라며 검찰이 고의적인 수사지연으로 핵심 증거를 인멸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벌어준 셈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실제 정유미 창원지검장은 대표적 친윤 검사로 분류되는 만큼 의심을 더 사고 있는 거지요. 또 이준석의 지방선거 때 김건희가 공천 개입한 것이 맞다. 공천 관련해서 나랑 한 대화가 꽤 있다라고 한 발언에 대해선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비선실세 명태균의 불법 공천 개입과 당무 개입 퍼즐이 완성되고 있다라며 그 사실을 지금까지 은폐한 것은 자신도 공범임을 자백한 것과 다름없다. 김건희와 비선실세들의 국정농단에 국민들 시선을 집중시키고 자신은 빠져나가려 해도 꼼수에 속을 국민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준석 역시 가만히 둬선 안 될 대상이지. 김병주 최고위원 역시 신용한 전 교수가 폭로한 내용에 대해 여론조사를 바탕으로 한 전략 보고서다. 또 이를 토대로 회의가 이뤄졌다며 관련 피디에프 파일도 공개했다라며 검찰을 향해선 권력을 쫓는 검찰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봉사자라는 헌법의 문구를 가슴에 새기기 바란다라고 했습니다. 박은정 조국혁신당 의원 역시 별도 기자회견에서 윤석열을 겨냥해 공천헌금 대가성 여론조사가 사실이라면 이는 뇌물죄 적용이 가능한 범죄 행위다. 뇌물죄 중에서도 죄질이 가장 나쁜 수뢰 후 부정처사죄를 물어야 한다라고 저격했습니다. 그러면서 명태균의 미공표 여론조사 비용은 공식 회계상 기록되지 않은 윤석열 김건희 개인 채무였고 이를 김영선 공천으로 갚았다는 주장이 더 설득력을 얻게 됐다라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수뢰액이 일억 원을 넘기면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민주당 등에선 신용한 전 교수를 다음 달 일일 국회 운영위원회에 용화돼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부를 예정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폭로가 나올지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한동훈 국힘 대표가 최근 김건희 문제 관련해 특검 수용이 아닌 특별감찰관 카드를 내걸었는데 친윤계는 격렬하게 반대하고 친한계는 찬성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친한계 측에선 특별감찰관 후보 추천에 대해 찬성 여론이 높다고 보고 공개토론 형식으로 이를 관철해내겠다는 입장인 것인데요. 김종혁 최고위원은 이십팔 일 최고위원회의에서 공개의원총회를 통해 토론과 표결이 이뤄지길 기대한다라고 했습니다. 실제 윤석열 한동훈 갈등 책임은 윤석열 김건희 쪽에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라서요. 친윤계는 공개의총 제안에 대한 불쾌감을 드러내며 의총에서 일방적인 추인은 있을 수 없다고 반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수사권도 기소권도 없는 특별감찰관을 도입해봤자 뻔한 눈속임에 불과하다는 건 누구나 알만한 일입니다. 민주당에선 강유정 원내대변인 브리핑에서 여사님은 무죄를 외치는 검찰에게 사건을 또 넘기려는 의도는 뻔하다라며 씻어주고 털어주는 면죄부 림보를 또 반복 재생하려는 것인가. 특검이 절실한 시점에 특별감찰관을 주장하는 것은 국민을 또 한 번 속이려는 것에 불과하다라고 했습니다. 앞서 이동형 미르미디어 대표도 지난 이십사 일 MBC 권순표의 뉴스하이킥에 출연해 특별감찰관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라며 특별감찰관이 열심히 활동한다고 쳐도 특감법상 언론에 공표할 수가 없다. 내가 지금 뭘 수사를 하고 있고 수사에서 뭐가 나왔다는 걸 말할 수 없다. 깜깜이 수사다. 검찰총장에게만 보고하고 검찰총장에게 수사 의뢰 혹은 고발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동형 대표는 지금의 검찰총장이 과연 김건희에 대해 특별감찰관이 뭘 캐내고 수사를 하십시오 할 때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할까라며 이번 명품백 사건이나 도이치모터스 사건처럼 또 불기소할 거다. 그럼 이건 특별감찰을 하나만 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동형 대표는 한동훈이 김건희 특검 깃발을 들어도 여덟 명 이상이 아닌 다섯 명 정도밖에 확보하지 못할 거라 전망했습니다. 즉 한동훈과의 식사 자리에 스무 명이 모였다고 하나 중에서도 찬성할 사람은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한동훈이 특검 깃발을 들지 않고선 설 자리는 없을 거라 전망하며 특별감찰관 카드는 패착이라 단언했습니다. 즉 특검이 당장 실패하더라도 깃발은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친윤이나 친한이나 거기서 거기이고 시민들의 삶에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집단이라는 걸 누구나 아실 거고 기대하시는 분 역시 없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냥 한동훈은 끊임없이 압박해야 하는 대상일 뿐 뻔할 대상은 아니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